이거 보면 지금 빠데 잡을 건데 여기 단차가 있거든요. 옛날에 칼로 다 삐졌어요. 삐지고 한 번 잡고 심하면 뭐 두 번 잡고 세 번 잡고 했는데, 요거 우리 구독자님 얘기해 주신 신준수 구독자님 얘기해 주신 거 샀어요. 사니까 이 편하더라고. 단차 심한 데는, 진짜 심한 데는 요걸로 잠깐 갈고, 뭐 어느 정도 심한 거는 요걸로 그냥 갈고 빠데 한번 싹 잡으니까 좀 뭐라 그래야 되지, 시간이 좀 많이 단축되더라고요. 여기 지금 단차가 있는데 빠데 세 번 네 번 잡는 거보다 이거 한번 갈고, 이 단차 보이나? 갈고 한번. 이래 되면 진짜 빠데 잡는 시간이 맞아 봐봐. 없어?
오, 그냥 바로 발라도 되겠는데요?
아니 바로 바르면 또 혹시 깨질까봐 그냥 얇게만 한번 딱 당겨주고 바로 하면 끝이지. 참 좋은 것 같아. 끝. 자, 이거 보면 이 빼빠 한 장이거든요. 제 고는 사진 찍어놨고, 여기 번호가 80이잖아요. 80. 80이면 숫자가 낮을수록 이 거칠어져요. 올라갈수록 아주 부드러워지고, 보통 빼빠 쓰는 게 뭐 80에서 100방 정도 필름 하시는 분들은 그 두 개 아니면 잘 못 봤어요. 80방을 쓰면 이렇게 기스가 좀 나거든요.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살짝 기스를 없애줘야 돼요. 80방은 단점이에요. 장점은 이제 빼빠 빨리 쳐진다는 거고, 거치니까. 100방은 웬만해서는 기스 같은 게 잘 안 나고. 자, 요건 어떻게 자르냐면 요렇게 접어도 되고, 보통은 요렇게 접습니다. 둘 다 상관은 없지만 이거는 빠른 배속으로 돌려야겠다. 이게 한 장에 한 500원 정도예요. 500원. 그래서 자르고 세 번을 접어요. 세 번. 그래서 요면 쓰고 요면 쓰고 요면 쓰고 세 번. 요렇게 잘라도 되고 아까 반대로 잘라도 되는데, 보통 손바닥 요렇게 보기 때문에 요게 조금 더 편할 거예요. 저쪽 가볼까?
자, 여기 보시면 타카, 이게 타카 들어간 자국이거든요. 이제 수성 본드를 발라놨는데 이 타카 들어간 만큼 MD가 튀어나와요. 이런 것도 유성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수성은 반드시 먼저 빼빠 치고 본드 칠해야 돼요. 이게 수성은 굳으면 돌처럼 되기 때문에 그런 타카 자국도 다 쳐야 됩니다. 다 치고, 이게 보통 목수들이 그 톱으로 자르면 여기가 으들드들드들 해요. 이거는 좀 괜찮다, 그죠? 여기도 모서리도 이렇게 한번 빼빠 쳐주셔야 되고, 모서리 전부 타카 자국은 전부 이렇게 기스가 난다는 거지. 여기서 힘 빼고 살살살살 한번 가주면 여기는 필름 붙여도 이제 표가 안 납니다. 자, 바드 같은 것도 보면 이게 초보자들 빼빠 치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쪽, 이쪽 양쪽으로 천천히 힘 빼고 슥슥슥슥, 힘 빼고 슥슥슥슥. 여기서 좁게 좁게 이래버리면 하루 종일 빼빠 못 쳐요. 근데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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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빼고 하다가 못이 만져진다. 타카 티 나오고, 야, 니가 다쳤지?
네, 망치 다 쳤어요. 없어.
이 타카가 티 나오면 소리가 다 없잖아.
없어요.
이 타카가 덜 들어가고 이러면 소리가 이 소리가 안 나고 서극 소리 나거든요. 그런 거는 망치로 때려주시고, 요런 모서리, 모서리, 타카 자국, 빠데 있는 쪽 전부 빼빠 다 쳐야 돼요. 이 보통 빠데만 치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solid 같은 거 이런 거 만약에 티 나온 게 있으면 니가 워낙 잘 쳐갖고야 할 게 없다. 왜 그랬어?
빨리 집에 가야죠.
다시 힘을 빼고 이렇게 치시면 되고. 자, 요 팁. 자, 이거는 상처가 나면 안 되잖아. 이 쫙 가버리면 기스 나거든요. 그럴 때는 요 새끼를 요렇게 가요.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기스 안 나게. 요렇게 우들두들한 거 보이죠? 지금 이 톱 자르면 이래 되거든요. 요런 것도 반드시 한번 이렇게 가줘야 됩니다. 타카 티 나온 거 좀 있어라. 여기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가면 여기도 상처 안 나고, 실이든지 뭐 도배든지 필름이든지 상처 안 날 때는 그렇게 안 되고.